안녕하세요 여러분, 망콘콘입니다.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시겠지만 9월 20일은 제 애인 와타르세준의 생일입니다. 와타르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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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타르세짱은 남자입니다. 와타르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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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경도 인종도 상식도 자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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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경도 인종도 상식도 자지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. 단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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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요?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시겠지만 생일 동영상을 보고 축하해 주셨습니다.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시겠지만 제 애인 와타르세짱은 남자입니다. 사랑스러운 와타르세짱의 사랑스러운 와타르세짱의 생일 얼 생일 얼 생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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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 사랑스러운 와타르세짱의 사랑스러운 와타르세짱의 생일 얼 생일 얼 애니건스에 왔습니다. 와타르세 와타르세 와타르 와타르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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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타르세짱은 남자입니다. 와타르세 와타르세 와타르 와타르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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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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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사랑에는 국경도 인종도 상식도 자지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. 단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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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않을까요?